자, 9번. 다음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정수 x의 최소값을 구하래. 자, 아까랑 똑같아. 8번이랑 절대값 띄면 어떻게 돼? 샌드위치 되네. 작으면 3x-1 한 번, 마마 붙인 마이너스 3x 플러스 1 한 번. 이쪽 범위, 이쪽 범위 공통 범위 쓰면 되겠네. 자, 여기서 4x는 2니까 x는 2분의 1보다 크거나 같다 하나. 자, 여기에서 2x는 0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x는 0보다 크거나 같다 하나. 두 개 공통범위 구하면 2분의 1보다 크거나 같아. 2분의 1보다 크거나 같은 애 중에 최소값 정수는 뭘까? 1이겠네 그냥. 그지? 이렇게 풀면 간단하고요. 아니면 이제 이걸 외우지 않았으면 기본은 이거지. 절대값을 보면 절대값을 벗겨야 돼. 그러면 첫 번째 뭐해? 구간 나눠야지, 구간. 자, 항상 절대값이 0이 되는 값의 기준이 되는 거야. 얘는 절대값 하나니까 기준 하나 나오는 거야. 절대값이 두 개면 두 개가 될 수도 있습니다. 1보다 작을 때, 크거나 같을 때 이렇게 나누는 거지. 첫 번째, x가 1보다 작으면 얘 음수죠? 음수니까 양수화 시켜주기 위해서 마이너스를 붙여나가고. 자, 두 번째 x가 1보다 크거나 같대. 그러면 양수니까 그대로 나가고. 여기 나온 두 식이 여기 있는 애인 거야. 그죠? 그러니까 그 다음부터 뭐 얘랑 풀이 과정 똑같은 거고. 자, 그럼 얘를 한 번 더 한 이유는 절대값을 보면 구간을 나눠서 그냥 하나씩 벗겨주면 되는 거야.